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딸과 함께하는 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박미리 머니투데이 기자입니다. OCI와 통합, 한미약품, 장녀 임주현 체제로 글로벌 도약 꿈꾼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미약품은 OCI 통합 체제로 전환기까지 예고된다. 장남인 임종윤 코리그룹 회장 겸 한미약품 사장의 이번 거래와 관련된 것에 반발해서다. 임종윤 사장은 지난 13월 개인 회사인 코리그룹의 소셜미디어 플랫폼 X를 통해 한미사이언스와 OCI 발표와 관련해 한미 측의 가족으로부터 어떠한 형태의 고지나 정보 자료나 전달받은 적이 없다며 현 상황에 대해 신중하고 종합적으로 파악한 후 고상적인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말했다. 임종윤 사장은 현재 사이언스 3대 주주다.
질문 있나요?
아니요.
3대 주주인데 지분은 몇 프로래요?
12.12%.
오, 예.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EU 승인 가닥, 미국, 일본 심사만 남아. 머니투데이 강주현 기자입니다. 조회수도 한 건이었었네요.
CU의 이모 미일 당국의 최종 승인할 경우 올해 하반기 중 3년간 이어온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기업 결합 작업에 무리할 전망이다. 대한항공은 2020년 늦게 부채위기에 빠진 아시아나에 1조 8천억 원을 출자해 최대주주에 오를 계획을 발표했다.
가장 큰 고비 넘겼다. 항공 빅2 합병 급물살에 분주한 곳. 한국경제 성상훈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없었네요. 네, 아들이 들어왔나 봐요.
<laughs> 업계에선 마지막으로 남은 미국과 일본의 심사 결과 <laughs> 상반기 내에 <laughs> 공개할 것으로 내다봤다. 미국의 경우 한미 소송에 대해 한국 아시아나 외 국내 LCC인 에어프레미어도 있는 만큼 유효 경쟁이 성립되고 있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노조 일으켜야 돼 이거. 아, 이건 고통이야. 이거 10,000원은 줘야지 솔직히. 이걸로 5,000원, 3,000원을 줘 이걸. 이거 경변이야 경변.
일본 역시 티웨이 한국, 제주항공 등 수많은 국내 LCC가 다니는 만큼 독과점으로 보기 어렵다는 분석이 있다.
아, 파업해야겠다.
네, 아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오면서 노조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한미약품 경영권 분쟁 가나 신동국 한양정밀 회장이 키맨, 서울경제 왕해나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네요.
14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종욱 사장은 13일 개인 회사인 코로그램 X를 통해 한미 측이나 가족으로부터 어떤 형태의 고지나 정보, 자료도 전달받은 적이 없다며 현 상황에 대해 신중하고 종합적으로 파악한 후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밝혔다.
네. 최대 고비 넘긴 K항공 빅딜, 세계 11위 메가캐리어 뜬다. 서울경제 박호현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네요. 네, 다른 책 읽지 말고 바로바로 좀 읽어주세요.
3분기 기준 보유 항공기도 대한항공 156대, 아시아나가 79대, 합병 범위 내 항공기만 235대다.
네?
현재 최대 항공사 중 하나인 에어프랑스를 단숨에 넘어섰다. 양사의 지난 예상 매출액 영업이익은 13조 5천억 원, 2조 5,500억 원으로 말 그대로 최대 항공사에 출범하는 것이다.
무슨 책을 계속 읽어요? 녹음하면서.
흔한 남매요.
흔한 남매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이렇게 일하면서 딴 거 하면 안 돼요.
네.
네, 리포터가 왜 중간에 책을 읽어요?
네.
그룹과 통합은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임종윤 사장 만나 협력할 건 하겠다. 매일경제 정승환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죠?
앞서 임종윤 한미약품 시장은 모친인 송 회장과 동생 임윤주 사장에게 주도한 한미약품그룹과 OCI그룹 간 통일 결정에 불편한 심기를 표현했다. 임종윤 시장은 2022년 3월 한미사이언스 대표에 물러난 뒤 한미약품 사내이사이면서 사장 정책을 맡고 있다. 현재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 디엑스엔브이엑스 최대주주이자 2007년 홍콩 설립된 코리그룹 회장을 역임하고 있다.
네, 저도 딴 거 하고 있었군요. 운동하고 있었습니다. 박종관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한미약품 장난 반발, 주주 소통 없는 독단적 결정. 조회수는 2건 있었습니다.
투자은행 업계에서는 그렇게 될 경우 신한정일 회장이 지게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신 회장은 이창업 회장의 친구로 한미사이언스 지분 12.15%를 보유하는 중이다.
네, 질문이 있어요?
없어요.
네, 다음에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